Just filled the paddock with kangaroos of all things. How are the gardens coming along? They are in full bloom. After you, George. And my child. No. We've fooled them into thinking we are courting.
화이트랑 하나는 카키.
에, 들으면서.
기다려. 이것도 오늘의 집에서 구매했어요.
어디서 소리 났어?
예쁜 근데 되게 예쁘죠? 이렇게 러그랑 깔아 선물 받은 거예요. 제가 이거 원래 선물을 받았었거든요. 근데 학교 갔다가 이걸 잃어버려가지고 엄청 엄청 속상해했었는데 다시 친구가 <laughs> 절대 잃어버리지 말라고 똑같은 걸로 사줬어요.
뽀뽀 오빠다, 오빠다 넣어야지.
하다가 너 근데 네.
두두두둔 두둔 두둔. 우리미도 박수 박수. 짝짝짝 짝짝짝짝. 오늘 수업도 이렇게 끝. 끝. 이제 얼른 씻고 자야 되겠어요. 내일은 아침 운동을 갈 거예요. 다들 오늘도 수고 많았어요. 수고 많았어요. 너 누나랑 썸네일 찍을래? 나 특별히 출연시켜줄게. 응?
오늘, 오늘 튀김도 사왔어요. 곤약 떡볶이랑 먹으려고.
극장은 발칸토로 아예 픽스된 거죠?
정동세실극장 간다고 얘기도 있어.
진행된다고 들었습니다.
아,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음. 만들 수 있는 공간이 필요하겠죠? 만들어주는 장소라던가. 그치? 민진 학생 이름 없는 노트북 이거 한번 볼까요?
저, 일단 저는
자유롭게 생각을 좀 더 이렇게 다, 다양하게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순간 했어요. 그래서 근데 이거는 제가 나중에 이제 샘플로 보여주고 싶은 게 일반 자켓 있죠, 우리 자켓.
네.
네, 라면 이런 거 먹지 말고 밥 같은 것 좀 먹고 아무튼 다들 진짜 코로나 조심하고 아무튼 몸 건강하게 아무튼 다음 수업에도 이런가 하는데 어때요?
네.
괜찮나요?
네.
네,
네, 좋습니다.
네, 좋습니다.
괜찮습니다.
알겠습니다. 이제 푹 좀 쉬셔요. 오늘 사 분 좀 일찍 끝내줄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들어가요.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수업 끝. 그리고 수업 시작. 아주 멋있어.
주도록 하고, 오케이. 자, 다 왔으니까 잠깐만. 뭐 저 인도 거 어땠고 중국 거 어때 대해서 대본에 대해서 연기에 대해서 연극의 사회적인 연극만큼이나 오래되었다라는 거. 아까 피라미드 텍스트 비씨 천구백 지금 년 지금부터에서는 그런 공연 예술이 그다지 그렇게 발달하지가 않아서 그렇죠. 그죠? 어. 여러분.
음.
이기니까 그 승전 소식을 주기 위해서 한 병사가 가서 배 타면 뭐 응? 응, 하루면 응.
못하지만 뭔가 자기의 인간.
인스타에서 협찬으로 제품을 보내주셔가지고 한번 언박싱한 거 뜯어보려고요. 이거 닥터씨드 어성초 비 세븐 스타일링 픽서. 이게 볼륨이랑 컬 지켜주고 탈모 증상 완화 기능성 헤어 픽서라고 하더라고요. 이거 한번 써볼게요. 써보고 후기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내가 계속 얘기해봐. 어, 내 꿈 조금 줘. 어, 나 진짜 유튜브가 꿈이었어. 나 진짜로. 나 이런 나도 이렇게 멋진 삼각대 들고 나도 멋지게 혼술 브이로그.
이거 채널 채널 먹힌다 누나 이거.
아니야, 너 이렇게 혼술 브이로그 나도 찍고 싶었어. 근데 아무도 안 봐.
누나 뒤에 소매그룹 소매꾼.
어, 나 진짜.
아, 그때 얼마나 육십오만 원 아니면 팔만 원?
예. 가 들어갈 생각이었거든? 다이소를 가려고 나왔는데 다이소가 사라져가지고 당황하다가 카페를
팔만 원. 대도시장.
나보다 임효과 다섯 살은 어려.
어. 왜냐면 걔는 사람 만날 데가 없으니까 내가 향남까지 가면 자기 이제 왔는데 술 마시자 그러면 이제 델타.
그래?
그런.
응, 부었어.
주제를 던지는 건지가 생각점들이 내가
영들은 그냥 다 평등하잖아요. 예를 들어서 약간 노아의 방주처럼 원래 사람 그.
대원이가 얘기해서 생각이 들었는데 그게 진짜 재판이라고 볼 수가 있나? 놀이 놀이.
다시는 술을 먹지 않겠어. 많이 부었으니까 쉐딩은 필수. 제가 속눈썹 펌을 했었거든요. 근데 완전 망해가지고 한동안 뷰러를 해도 속눈썹이 예쁘게 안 올라갔단 말이죠. 마스카라를 해도 진짜 화장을 못하는 사람처럼 엄청 이상해가지고 한동안 뷰러 하기도 싫었는데 요즘에는 이제 속눈썹 이게 펌이 풀리니까 뷰러 하는 게 거의. 제가 원래 해장을 안 해도 되는 그런 체력을 가졌단 말이죠. 근데 오늘은 아, 너무 죽겠는 거예요. 그래서 태어나서 처음으로 쌀국수 먹어. 끓일게요. 그래서 어, 아마란스까지 올라간다고? 절대 니니.
<laughs> 오, 멋진데.
가수 같지?
응. 대머리 가수. 왜?
음, 아, 혹시 양해를 조금 구해볼까요? 제가 지금 이어폰을 꼈는데 사실은 제가 헤드폰을 조금 끼지 않으면.
오늘 열심히 촬영도 하고 하루 종일 촬영만 했던 것 같아요. 그래도 내일은 금요일이니까 괜찮겠죠? 제가 오늘 그 수업을 새로운 걸 하나 들었거든요. 그걸 들어야지 이제 졸업을 할 수 있는데 스트레스 관리하는 법을 좀 배우는 건데 미술 그림 그려가지고 스트레스를 받고 있는지에 대해서 알아보는 거였거든요. 근데 제가 비 오는 날을 그리는 거였는데 동그랗게 요렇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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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린 그렇게 많이 봤는지 몰랐어. 그래서 앞으로는 좀 더
누나한테 들이대는 네. 건데 음, 잘 들이대네. 그리고 아마 여기에 이제 옆에 형이나 누나 대사까지 포함이 됐으면 자연스러움을 줬다. 아, 이거 지적을 해야 되는데.
오늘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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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업이 하나밖에 없고 생각보다 일찍 끝나가지고 좀 여유로워서 머리도 자르러 가려고요. 머리 정리할 때가 된 것 같아. 숱도 많이 더 생긴 것 같아서 머리도 무겁고. 아, 수업했었을 때 제가 과제한 거를 봤거든요. 근데 생각보다 너무 별론 거예요. 그래서 조금 충격 먹어가지고 기분이 조금 다운돼 있다가 어, 어쩌겠어요. 연습해야죠. 그래서 지금 반성의 의미로 이, 이 비밀이고 이거에다가 거의 반성문 쓰고 있어. 연습 일지긴 한데 이거 쓰면서 진짜 열심히 연습해야죠. 이 카메라로 자주 찍어봐야 되겠어. 있는 장비 다 사용해가지고. 어쨌든 머리 자르러 갈 때 영상 찍을게요. 안녕! 이제 염색을 하러 가볼 거예요. 아, 염색이래. 사실 내 마음속에 염색을 하고 싶은 거였어. 이제 머리를 자르러 가볼 거예요. 누나 갔다 올게. 누나 갔다 올게요. 오늘 그냥 이 원피스에 그리고 가디건에다가 가방 매주고 갈게요. 안녕. 염색하고 싶어서 결국 사봤어요. 이거 만약에 망하면은 그냥 검정색으로 덮어버릴 거예요. 난 검정색이 제일 잘 어울리는 것 같으니까. 화이팅!
머리도 숱치고 좀 자르고 레이어드 컷으로 돌아왔답니다. 아주 좋아. 염색이 원하는 대로 됐으면 좋겠는데.
대답해주고 싶어. 별거 아닌 일에 맘이 통할 때면.
안녕. 저 셀프 염색 성공한 것 같아요. 이렇게 이게 쿨 브라운 색상이거든요. 근데 저는 세 통을 썼는데 한 삼분의 일 정도 남기고는 다 썼어요. 저는 오늘 이제 조별로, 조별은 아니고 그 공연하는 거 스텝 파트에서 제가 의상을 맡았거든요. 근데 그거 이제 회의해야 돼가지고 집 앞에 카페 갔다 올 건데 가기 전에 이렇게 준비하고 편집을 좀 하다가 가려고 해요. 이번 주는 뭐 정신이 너무 없어가지고 편집도 제대로 신경도 못 쓰고 해서 오늘 내일 업로드를 하려면 오늘 어느 정도 끝내놔야 돼서 이렇게 해주면 준비 끝! 안녕! 이 가디건에다가 이렇게 입어주고 갈게요. 안녕!
어, 어.
더 잘라? 너무 약간 애매해졌어, 길이가.
너 이제 단발병 걸리겠다.
나 이미 걸렸어. 나 계속 이거 유지할까 봐. 아, 일단 너무 편해.
진짜 이거야.
아니, 아니. 근데 이게 볼륨처럼 보이는데. 아, 진짜. 아, 원래 여기 사람 아니었어?
응, 아닌데?
<laughs>
나도 여기 처음인데?
혹시 유튜버 아니세요?
아, 아니.
그, 미, 민진이. 맞죠? 대박. 안녕하세요. 여기 앉아도 돼요? 어, 저 팬이에요.
사장이 서, 얻고 싶어 하는 게 석유 그거 아니야? 응. 그치?
네, 알겠습니다.
했다.
어떻게 했네. 근데 이게 표가 있으니까 형식이 딱 짜여져 있으니까 빨리 끝나긴 한다.
아,
그전에는 너무 그 폭이 넓어가지고.
맞아.
로레알 에센스. 곤약 떡볶이. 이건 푸름이 있다.
이리 와.
오늘 쉬려고 했지만 결국 못 쉬었어요. 또 내일은 공연 보러 서울도 가야 되니까 서울 가는 김에 어, 서울 가는 김에 나들이도 하고 오려고 해요. 아닌데 우린 밥 먹었잖아. 구름이가 오늘 입은 옷은 펭귄 옷. 영상에서는 처음 보여주는 머리 묶는 거 아닌가요? 아, 고순대.